어, 오늘 치앙마이를 열 시 삼십 분 정도에 출발했는데요. 어, 이번 오토바이 여행은, 어, 육 주 정도의 계획으로 떠나는 거고, 이제 이 주간, 예, 태국을 여행할 생각입니다. 아, 이렇게 장기 여행으로 가는 <clears throat> 오토바이 여행은 처음이라 사실 뭘 준비해야 되는지, 예, 그런 거는 사실 다 신랑한테 다 그냥 맡겨놓고 저는 그냥 몸만 <laughs> 가는데, 예. 아, 여행이라는 것이 물론 뭐 오토바이로 가고 뭐 비행기로 가고 뭐 자전거로 가고, 어, 태국이 보면 제가 지금 오토바이로 가고 있지만 태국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 자전거로도, 예, 여행을 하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오토바이로 여행하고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 그런 걸 보면서 아, 참 다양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흐려서 오토바이 여행하기는 너무 좋은데 앞으로 좋은 날씨 계속 기대해 볼게요. 아, 지금 여기가 우타와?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도시에 와서 처음 먹는 식사인데 그린커리는 사실 맛이 좀 괜찮았고 했는데 제가 시킨 야채에 개미가 너무 많이 나왔어서 사실 아니 한 마리만 나왔으면 아무 말 안 했을 텐데. 음. 맛은 있네. 그러면 식사를 다 하고 날씨는 굉장히 지금 도움이 많이 돼서 저희가 올 때까지 굉장히 날씨가 흐렸고 숙소에 도착하고 한 십오 분 후 비가 굉장히, 예, 심하게 내렸는데 한 이삼십 분 정도 비가 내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잠시 집에서 쉬는 동안 샤워를 하고 식당으로 왔는데 조금 실망스러운 모습이, 네, 많습니다.
Yep.
아, 이곳에 지금 쇼핑센터에 와 있는데 크기는 뭐 많이 크지는 않지만 영화관도 있고 이렇게 슈퍼마켓도 있어서, 어, 쇼핑하기에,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녁에 먹을 과자 하나 사러 왔는데 한국 라면이 보여서 잠깐 촬영을 한번 해봤어요.
음식 배달 가나 봐요. 저 바구니 안에 보이시죠? 저희도 지금 쏨땀하고 뭐지? 볶음? 볶음 야채? 예. 뭐 시, 음식을 한두 가지 시키고 왔는데 화장실을 가고 싶거나 하면 이렇게 깃발을 표시를 하면 저희 지금 전동 모터 있는 저기 기다란 배가 데리러 와서 무트로 다시, 예. 그래서 화장실을 갔다가 다시 저렇게 데려다 주거든요. 아마 이 마을에서 공동으로 하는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한 두 시간 정도 이곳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음식도 맛있게 먹으면서, 예. 저희 지금 과일을 샀는데 이 과일 보이시나요? 이거는 파인애플, 이거는 망고, 이거는 수박. 이십 바트씩. 육십 바트 줬으니까 이천 원이네요. 과일 세 개에. 콜라 하나는 삼십오 바트, 천이백 원 정도? 그 다음에 물은 이십 바트, 칠백 원. 음. 음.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요. 예, 여기 집 같은 게 소리를 사그락사그락 내면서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배달 완전 신속, 정확, 빠름. 이 보이시나요? 어머, 어머, 웬일이니? 자, 펼쳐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릇이고, 치킨 볶음, 얘는 쏨땀. 제가 좋아하는 쏨땀. 그 다음에는 쏨땀에 따라오는 야채. We have to order the sticky rice.
Ah, looks good. Oh, spicy. <laughs>
Salty for me.
Too salty? Oh, very spicy. Let's see how this one comes out like.
음. 아, 오후 시간이 오후 세 시 정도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다 한 팀, 두 팀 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여기서 많이 쉬었으니까, 예, 이제 신호를 보내서 사람을 불러야겠어요. 자, 이제 저희를 데리러 사람이 올 거예요. 자, 이제 저기, 이제 배가 출발을 해야 되니까 떨어뜨려 놓았던 돌을 올릴 거예요. 줄을 한참 잡아당기네요. 오.
어, 이곳은 창캔이라는, 예, 태국의 한 작은 도시이고요. 지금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예, 메콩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메콩강을 기준으로 해서 저기 반대편 쪽에는 라오스고요. 이곳은 지금 태국이에요. 아, 창칸은, 어, 목조 건물로 유명한데요. 사실 이쪽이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예. 왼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 킬로미터 정도가 목조 건물로 상가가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이 메콩강을 끼고 있기도 하고 해서 음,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고 해요. 주말에는 특히 방콕이나, 어, 방콕 사람들 아니면 외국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쇼핑을 많이 하고, 예, 하룻밤 자고 가고 이런 게 많아서 이쪽 라인을 보시면 숙소하고 레스토랑이 굉장히 많아요. 아, 어, 이거 저기 이 반대편이 라오스라고 했는데 이 라오스의 수도, 예, 비엔티안? 비엔티안은 이곳에서 직진 직선으로 직선 거리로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이 메콩강을 따라 꾸불꾸불 이렇게 내려가면 한 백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예, 아주 가까운 곳에 라오스의 수도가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어, 그 태국에서 라오스 수도 넘어가는 사람들이, 어, 지내는 곳 우돈타니를 갈 건데요. 오늘 지금 여기 비가 오는 관계로 이 창칸을 좀, 예, 예쁘게 걸어보고 싶었는데 그런, 예, 비가 와서 그건 좀 어렵겠네요. 아, 제가 생각했던 그 메콩강보다 사실 그, 그 더, 더 크다 해야 될까요? 이 강의 폭? 사실 이게 물 색깔이 굉장히 탁해서 보이진 않은데 생각보다 훨씬 더 수심이 깊고 넓은 것 같아요. 예. 어, 창칸 지역에서 메콩강을 따라서 지금 약 한 1시간 반 정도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데 이, 이쪽 길이 강 바로 옆에 되어 있어서, 어, 길을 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리고 비가 오지 않고, 예. 아, 오늘 이 날씨를 보시면 사실 굉장히 흐리지만, 예, 비가 많이 오지 않고 해서 오토바이를 타고 오는 길에 아주 멋진, 예, 뷰를 계속 보면서 올 수 있었어요.
여, 이곳은 아무래도 메콩강 옆에서, 어, 이제 교통이 좀 좋아서일까요? 아, 유난히 많은, 어, 바나나 농장이라든지 그 외에 뭐 야자수 농장이라든지, 예, 그렇게 좀 대규모의 농장을 조금, 예, 오는 길에 좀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곳에서도 아직 비엔티안, 예, 그쪽 우돈타니까지는 아직 상당히 더 가야 되는데, 어, 이곳이 사실, 어, 우돈타니를 가기 위해서는 조금 둘러가는 길이긴 한데 선택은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곳이는 도시는 우돈타니라는 곳인데요. 치앙마이에서 약 육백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아, 저희는 지금 오토바이로 여러 도시를 지나왔기 때문에 한 칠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예, 여행하면서 왔고요. 지금 우돈타니는 사실 평지가 많아서 산을 보기는 굉장히 힘든데, 대신 우돈타니는 그 어느 곳보다 저수지와 호수와 강이 많은, 예, 도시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지인의 집 주위에도, 음, 저수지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 인근에만 해도 오륙십여 개의, 예, 저수지가 있었어요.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 우돈타니인데요. 이곳은 옆에 있는 친구, 예, 친구가 머물고 있는 하우스입니다. 아, 태국 집 같지 않게 친구가 외국인인 관계로 아주 근사하고 나이스, 네, 좋은 집이 있는데, 뭐니 뭐니 해도 이 집의 제일 좋은 점은 이렇게 아름다운, 예, 저수지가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이 저수지에는 지금 오 킬로미터부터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물고기가 한 이십 마리 이상 살고 있는데요. 예, 이곳을 지금 좀 더 낚시에 취미생활로 할 수 있는 곳을 꾸미고 싶다고 해요. 음, 은퇴하고 이렇게 하-, 여유로운 <laughs> 생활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 주위에 지금 굉장히 아, 저수지가 많아요. 그래서 이 집의 주인인 태국 여자분이 가지고 있는 이런 저수지가 네 개 정도 되는데, 매일매일 조금씩 예, 이 저수지와 집을 가꾸어 가면서 생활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친구를 둬서 제가 좀, 예, 친구 덕분에 이렇게 오후 시간을 차와 함께 지금 마시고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 꼭 휴가 온 것 같은? 예. 여러분도 태국에 놀러 오시면 뭐 한 곳에 머물러서 여러 거 보는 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여러 다른 활동, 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Right. Give it a little pull and start winding. Got it. Wind it, wind it, just wind it.
저는 사실 그전에는 낚시 이런 거 많이 좋아하진 않은데 동생이 이제 낚시광이라 예.
Don't if you feel anything off. Wind it. You feel anything?
예.
Oh, keep winding it in.
어? 이렇게 물고기가 옆에서 자꾸 무나 봐요. 이렇게 낚싯대가 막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데 이렇게 확 물지를 않아서 아직 이 낚시, 예, 이거 아직 감아보지는 못했는데, 예, 오늘 중으로만 <laughs> 한 마리 한번 잡혔으면 좋겠어요.
Blimey. <laughs> Oh. Oh my god. Keep winding them in, you don't want him swimming.
친구 집에 친정에 온 거예요. 사실은 지금 이 국경일, 어, 또 그 태국의 새 국왕의 생일과 그 다음에 그 불교, 예, 그게 행사 하나 때문에 금, 토, 일, 월 이렇게 쉬-, 쉬는 날이라 사실 술을 팔거나 술을 마시는 뭐, 어, 펍 같은 데서 마실 수는 없는데 여기는 지금 친구네 언니 가게가, 예, 술을 <laughs> 파는 가게라 저희는 이 뒤-, 안쪽에서 조용히 술과 태국 음식으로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려고 합니다. 아, 이제 저녁 식사가 거의 끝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밥을, <laughs> 밥이랑 반찬이랑 국도 이거 한 그릇, 이거 두 그릇. 네, 이 다 제가 먹은 거. 아, 정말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매콤한 쏨땀하고 비슷했는데 이거 맛있고요. 이거는 우리 메기, 굉장히 큰 메기 있잖아요. 예, 메기, 큰 메기를 이렇게 쓸어가지고 샤브샤브처럼 해서 국을 끓였는데 국물이 너무 시원하고 고기는 쫀득쫀득하게 맛있는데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이 태국 소스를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태국 허브를 못 드시는 분들은 이게 못 드실 거예요. 근데 이, 이 허브가 들어가 있는데 고추, 생고추를 갈아서 예, 이게 생선 살하고 먹었더니 너무 맛있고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다 먹고 <laughs> 싶지만 예, 아주 맛있게 태국식 예, 음식을 먹었습니다. 음, 상, 확실히 가게에서 파는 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 가게에서는 굉장히 좀 자극적인 맛이잖아요. 집에서는 미원 같은 거 아니면 다 뭐지? 예. 짠맛, 단맛 이런 게 훨씬 덜하고요. 맛있게 시원하게 예, 매운맛이 났어요. 예, 아주 오랜만에 태국 음식을 엄청 엄청 맛있게 잘 먹었어요.
Kabuki.
우돈타니에 오시면 이 커피숍을 꼭 한번 들러보세요. 시내, 아, 실내, <laughs> 아, 실외가 아주 분위기가 좋고요. 이곳을 추천해 주신 로컬 분이 예, 가격도 예, 저렴하고 사람들이 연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라 이런 디저트들이 아주 fresh합니다. 제가 가격을 대충 얘기하자면 브라우니가 사십오 밧이고요. 이 뉴욕 치즈케이크 팔십오 밧, 이걸 라테가 사십 밧, 아이스, 아이스 라테가 오십 밧, 라테가 사십 밧이에요. 그럼 이게 지금 total로 하면 이백이십 밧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약 칠천오백 원 정도? 예, 넉넉 잡아서 칠천오백 원인데 칠천오백 원에 이렇게 음료 두 개와 케이크 두 개를 예, 특별히 치즈케이크를 하는 거는 네, 그냥 값만 싼 게 아니고 이게 음식이 회전율이 굉장히 좋대요. 이곳에 이건 물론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프로모션이라고 그래서 어, 드링크를 많이 마시시면 예, 공짜의 음료가 제공됩니다. 우돈타니 오시는 분들 꼭 한번 둘러보세요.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중국의 중국 절인가 봐요, 이곳이. 제가 이곳에 다시 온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연못 물고기 때문이에요. 젖병으로 물고기에게 먹이 주는 모습은 제가 이곳에서 처음 봤는데요. 저 물고기들 보이시나요? 저는 저런 광경도 처음 봐요. 그리고 지금 여기 연못이, 어, 굉장히 큰데 저 오른쪽 안쪽부터 저 왼쪽 끝에까지 예, 다 연결돼 있어요. 예. 자그마한 정원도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거든요. 이 아래쪽으로 해서 이 안쪽에 있는 연못까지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예, 이 물고기들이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죠? 이 아래쪽을 보면 연결되어 있어요. 뱀이에요. 집 주위에 지금 일하시다가 뱀을 지금 찾았대요.
Not remotely bothered.
포이즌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답니다.
Having a good smell.
무쌍왕.
에헤헤. 오, 코코넛 먹다 죽을 뻔했어. <laughs> 음. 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이 코코넛이 아직 애긴가 봐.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없어졌어. 음.
So here we have the intrepid couple getting ready for their journey along the Mekong River and then up to Pattaya, or across to Pattaya, I think it is. Um, obviously, they've got all the toys, and now they're going to do some, uh, off-road travelling. And, and there they go off into the thing, wheels spinning. But will they come back? 'Cause they're going the wrong way. <laughs> Ha ha ha! So they've actually gone the wrong direction, so we expect to see them coming back when they realise the error of their ways. And here they come back.